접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됐던 양평 군수선거에서는 국민의힘 전진선 후보가 당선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선거운동 막판까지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지만 개표 초반에 벌어진 차이는 마지막까지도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네, 이번 지방선거에서 양평군수에 당선된 국민의힘 전진선 당선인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선거에서 당선되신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예, 양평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부족한 저를 양평 군수로 선택해 주신 여러분께 좀 더 양평을 발전시키고 양평을 행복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운동 기간 중에 여러 번의 여론조사에서 박빙의 승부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개표 결과를 보니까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승리의 원동력이라면 어떤 것을 꼽으시겠습니까?
예, 우리 국민의힘의 우리 당원 여러분들의 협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를 믿어주신 국민 여러분께서 저를 선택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의 그 선택과 지지를 헛되이 헛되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에 임하시면서 유권자들에게 지지를 호소할 때 가장 혹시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을 꼽으실 수 있습니까?
예, 현직 군수와 경쟁을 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예, 현직 군수는 지난 사 년 동안 국민들에게 많은 지원과 혜택을 주었기 때문에 저로서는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저의 진심을 알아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 다시 한번 살펴서 제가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평군수에 취임을 하시게 되셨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라면 어떤 것을 꼽을 수 있을까요?
예, 양평이 지난 사 년 동안 민주당과 국민의힘으로 약간 양분된 감이 있습니다. 통합의 정치를 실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사 공무원들의 능력이나 공무원들의 자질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도록 공무원들에게 함께하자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당선을 축하드리며 앞으로 사 년 동안 좋은 활동을 기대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양평군수 전진선 당선인과 함께 했습니다.